알겠지? 정삼각형 넓이에다가 이제 이놈하고 이놈하고는 넓이가 어떻다? 같겠지? 맞습니까? 그래서 요거 하나 구해가 두 배를 할 겁니다. 전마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, 자, 요 부채꼴 넓이에서 정삼각형 넓이를 빼보면 되잖아. 알겠지? 반지름 20, 중심각 60 됐나? 60이니까 3분의 파이지. 그럼 부채꼴 넓이가 얼마가 돼? 부채꼴 넓이는 중심각과 반지름이 있으면 2분의 1 R제곱 거기에 시타 요마지. 맞습니까? 거기에서 정삼각형 넓이 한 변의 길이가 20, 정삼각형 넓이 4분의 루트 3 한 변의 제곱 맞지? 요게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뺐으니까 임마가 뭐? 활꼴 넓이가 되는 거야. 됐나? 요거 하나 이 말이. 그럼 여기에다가 몇 배? 두 배를 하고 거기에다가 다시 정삼각형 넓이 얼마? 4분의 루트 3 20의 제곱 이놈을 계산을 하면 답이 나오겠네 이 말이. 됐지? 딱 초등학교 문제 맞지? 아니다. 초등학교는 정삼각형 넓이 공식 모르니까 안 되겠네. 그 다음 자, 두 삼각형 ABC와 CDE는 각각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이다 그랬대. 반지름이 루트 3인 원이 이 두 삼각형 둘레를 또르르 굴러간다 이 말. 또르르 굴러갔을 때, 알겠지? 원의 중심 P가 움직인 거리를 찾아보시오 하는 것. 자, 잘 봅시다. 자, 예를 들어가 반지름이 R인 원이 쭉 요 모양 둘레로 돌아간다 합시다. 잘 봐라. 그럼 뭐 평평한 데는 중심이 요래 쭉 가겠지. 가다가 맨 마지막 점에서 여기에 수직인 요까지는 쭉 나란하게 가다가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돼? 이걸 중심으로 해가 회전이 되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알겠지? 그 다음에 이쪽에 수직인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임마 중심, 이놈을 반지름, 그래가 요런 부채꼴 모양으로 회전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수직관계가 됐을 때 그때부터는 변을 따라 나란하게 요래 움직입니다. 이 말이. 이해됐나? 그럼 잘 봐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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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서는 요런 모양으로 그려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잘 봐. 요쪽입니다. 요쪽. 자, 요서 쭉 가다가 양쪽에 다 접하는 상황이 나오겠지. 요런 식으로. 알겠지? 이해됐나? 그럼 요 접점에서 중심, 요 접점에서 중심, 맞습니까? 그래가 여기에서 쭉 나란하게 오다가 요까지 딱 와가 저기서부터는 이쪽에 나란하게 이래 가는 거지. 무슨 말이야, 알겠지? 요 부분을 조금 신경 쓰시오, 이 말임. 나머지 계산이자. 여기와 반대쪽, 여기만 신경을 쓰면 되는 거지. 자, 봅시다. 반지름이 얼마? 루트 3이고 한 변의 길이는 A 대. 잘 봅니다. 일단 그림을 이놈하고 평행하게, 그 다음에 수직, 그 다음에 여기에 수직, 여기에서는 호, 그 다음에 쭉 따라가는데 양쪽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등장하고 그 중심까지 쭉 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나란하게 갑니다. 여기에 수직이 될 때까지. 알겠지? 또 이쪽에 수직, 또 여기에 수직, 호, 그 다음에 여기에 수직, 호, 그 다음에 쭉 따라가다가 양쪽에 동시에 접하는 상황, 그 중심까지 다시 여기 접점, 여기 접점, 요래 되고 다시 나란하게 쭉 갑니다. 끝점에서 수직, 또 끝점에서 수직, 다시 회전. 알겠지? 자, 중심이 이동한 거리는 요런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.
저 노란 길이 구하시오 하는 말이. 이해됐나? 알겠지? 그럼 잘 봐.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 A 돼. 그럼 연마 A지. 그 다음에 반대쪽 연마 A지. 알겠지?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A가 아니지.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A잖아. 요서 여기까지가. 그럼 잘 봐라. 여기하고 요 접점하고 딱 연결을 시키면 요각이 몇 도? 60도. 요각이 90. 특수각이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이 반지름 길이가 루트 3이다 이랬잖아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? 1이 되는 거지. 맞습니까? 그럼 요 길이는 A-1이 되는 거지. 이해됐나? 그럼 요마도 역시 얼마? A-1. 요마도 A-1. A-1. 그마 몇 개? 4개. 됐습니까? 그 다음 호의 길이는 자, 봐. 요거 몇 도? 120이지? 90, 90, 60. 임마 120. 요거 몇 도? 120이지? 요마 몇 도? 120. 임마 몇 도? 120. 알겠지? 120도짜리 호가 몇 개? 4개. 계산할 수 있어 없어? 있지? 이제 다 했잖아. 됐나? 요마는 A고 요마 A고 A-1이 몇 개? 4개. 그 다음에 120도짜리 호의 길이 4개. 다 계산하시오 이 말. 그럼 일단 선분으로 돼가 있는 거 A-1 임마 4개에 그 다음에 A가 몇 개? 2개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길이는 반지름이 루트 3이 돼. 임마가 120도니까 얼마고? 3분의 2파이가 호의 길이니까 뭐로 표현돼? R 시타지. 그럼 임마하고 임마하고 곱해가 3분의 2 루트 3 파이. 요마 몇 개? 4개. 요래 되는 거. 알겠지? 그럼 요 4A 임마 6A 마이너스 4에 됐나? 그 다음에 더하기 3분의 8 루트 3파이 요래 되는 겁니다. 이제 이놈하고 비교하셔야 돼. 3분의 8 루트 3파이 뒤에 요 나와 있네. 그럼 앞에 6A 마이너스 4가 얼마? 23입니다. 이 말이. 알겠지? 그럼 임마 넘어와서 27이 되고 A는 6분의 27. 여기 구하라는 놈. 됐나? 사람들이 도형만 나오면 막.